지난 일월 이십이일부터 제사 차 일천 번제 기도회가 시작되었습니다. 기도는 믿음의 명문 가문을 이루는 통로이다 라는 주제로 열리는 이번 일천 번제는 이천이십육 년 시월 십칠일까지 계속됩니다. 일천 번제 기도회에 모두 함께 하셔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크신 역사를 경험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몽골리아 티디 일 기가 칠월 이십육일부터 팔월 삼일까지 몽골 울란바토르에서 열립니다. 몽골에서 처음 열리게 되는 목회자 티디에 성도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항공권 예약 관계로 서둘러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몽골을 위해서 항상 기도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이천이십사 은혜동산 십육 기 팀멤버 모임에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칠월에 시작되는 은혜동산 십육 기에 참가를 원하시는 성도님들과 은혜동산 사역에 관하여 궁금하신 분들, 기도 후원자분들 모두 꼭 참석해 주시기 바라며 항공권 예약 관계로 서둘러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은혜봉사센터 육 기 용접학교를 개강합니다. 이동식 용접장비에서 전문 강사를 모시고 오월 삼일부터 구 주간 교육을 진행합니다. 금요반, 토요반으로 운영됩니다. 시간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입니다. 등록은 주보를 참조하시고 이메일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티디 이백삼 기 남자기가 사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사일까지 빅베어 파인크러스트에서 열립니다. 삼 박 사일간 열리는 은혜로운 시간에 성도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서둘러 등록하시고 참석하셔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체험하는 귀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자마 중보기도 컨퍼런스가 사월 십육일부터 십구일까지 텍사스 자마 글로벌 캠퍼스에서 열립니다. 열여섯 명의 강사님을 모시고 열리는 이번 컨퍼런스는 부흥을 사모하며 기도훈련을 받기 원하는 성도 여러분 모두를 환영합니다. 참석하셔서 미국과 우리 교회를 위해 함께 부르짖으며 뜨겁게 기도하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자녀의 성 정체성 회복, 학부모의 권리 회복, 여학생의 프라이버시 보호를 위한 Protect Kids of California Act of twenty twenty-four 발의안이 주민투표에 상정하기 위한 청원서 서명운동을 실시합니다. 청원서가 십일월 주민 발의안에 상정되기 위해서는 약 오십오만 명의 가주 유권자의 서명이 필요합니다. 한인사회 목표는 십 퍼센트인 오만 오천 명에서 오만 칠천 명의 서명을 확보해 오는 사월 십삼일까지 티비넥스트 닷 오알지로 보내는 것입니다. 로비에서 서명서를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성도님들께서 다음 세대 보호를 위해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우 소식과 자세한 내용은 교회 홈페이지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은혜 소식이었습니다.